자, 절정을 지나서 마르고 있습니다. 이제 운반치고 단풍은 이쪽까지는 멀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잔잔한미소입니다. 네, 오늘은 도봉산에 왔는데요. 아, 요즘 도봉산하고 북한산의 단풍이 좋다고 해가지고 네, 도봉산에 먼저 왔는데요. 아, 또 오늘 코스는 도봉 탐방센터에서 아, 녹야원 쪽으로 해서 만월암, 그 다음에 신선대 예, 정상 부근을 어, 보고요. 그 다음에 거북바위 쪽으로 하산을 할 예정입니다. 네, 우측에 녹야 선원 사찰을 지나갑니다. 네, 들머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왔고요. 약 삼십 분 소요됐습니다. 네, 여기서 은서암 표시가 있는데요. 오른쪽으로 가면 은서암 쪽으로 갑니다. 저는 왼쪽 방향으로 만월암 방향으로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녹야원에서 백 미터 올라왔습니다. 네, 계속 좌측 자운봉 방향으로 계속 이동합니다. 저 아래 이제 오른쪽 길은 아, 은서암으로 가는 방향입니다. 자, 자운봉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네, 들머에서 약 일 점 구 킬로미터 왔는데요. 와, 녹야원에서 올라오는 방향은, 와, 여기 암릉 구간인데요. 자, 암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쪽 코스 추천드립니다. 네, 지금 여기 약 해발 이백오십 미터 올라왔고요. 약 이 킬로미터 왔습니다. 약 사십 분 소요됐고요. 자, 이제 서서히 단풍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자, 아, 이쪽은 좀 일찍 펴가지고 좀 말라 있네요. 이쪽은 이제 서서히 물들기 시작하고 있고요. 자, 일찍 핀 거는 시들어 가고 있고요. 네, 이제 좀 늦게 핀 것들은 이제 붉게 물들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녹야원에서, 어, 만월암 방향으로 오르는, 어, 초입 구간입니다. 해발 이백오십 고지 정도 됩니다. 아, 이쪽 코스 암릉 구간인데 상당히 가파릅니다. 자, 천천히 올라갑니다. 자, 여기는 이제 주황 색감의 단풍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해발 한 삼백이십 고지인데요. 저쪽 아래 이백오십 고지의 단풍보다 이쪽이 훨씬 더 좋은데요. 예, 상태가 더 싱싱합니다. 이쪽이. 이쪽이 더 상태가 더 좋은데요. 자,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일찍 물든 단풍은 이미 말라 있는 상태입니다. 네, 이쪽에도 전체적으로 주황 색감의 단풍인데 전체적으로 좀 말라 있어요. 이미 절정을 지나서 마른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가 해발 삼백육십 고지 정도 됩니다. 네, 녹야원에서 팔백 미터 올라왔습니다. 어, 여기 상당히 가파라요. 암릉 구간이고, 암릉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코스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요 팔백 미터 구간의 단풍은, 어, 중간에 뭐 상태가 좋은 것도 있는데 전체적으로는, 어, 일찍 핀 거가 많기 때문에 좀 많이 말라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리고 주차장에서는 이 점 삼 킬로미터 왔습니다. 한 시간 정도 소요됐습니다. 자, 이제 계속 오른쪽 방향, 자원봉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네, 오늘 만난 것 중에 그나마 좀 상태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는 해발 사백 고지입니다. 자, 여기는 해발 거의 약 오백 고지 정도 됩니다. 자, 이 점 칠 킬로미터 온 지점이고요. 약 한 시간 십 분 소요됐습니다. 자, 이제 붉게 점점 물들기 시작합니다. 자, 이건 상태가 좀 좋습니다. 네, 녹야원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왔어요. 도봉탐방센터에서는 이 점 이 킬로미터 왔고, 주차장에서 약 이 점 칠 킬로미터 온 거리입니다. 저는 한 시간 십 분 소요됐고요. 자, 이제 포대 능선으로 가는 능선과 합류합니다. 자, 여기는 아주 주황색 색감의 단풍이 아주 좋습니다.
네, 여기는 해발 육백구십 정도 되고요. 아, 여기 보니까 제가 지금 다락능선과 합류가 됐네요. 야, 이거 어떻게 만월암으로 가야 되는데 다락능선과 합류가 되네요. 중간에 좌측으로 빠져야 되는데 제가 좀 지나친 것 같아요. 와, 이게 오늘 단풍산행 예상했는데 암릉산행이 돼버렸네요. 가파른 구간 올라갑니다. 네, 저는 이쪽 다락능선에서 올라왔습니다. 이 다락능선의 끝자락, 여기 사일팔 쉼터인데요. 사일팔 쉼터 암릉 조망터에서 자, 장안봉 방향을 바라봅니다. 자, 지금은 오후 세 시쯤 돼가지고 이게 역광이라서, 그리고 날도 흐린 날씨라 가지고 바위 암릉에 단풍들이 잘 보일지 모르겠네요. 자, 육안으로는 아주 잘 보입니다. 네, 저는 여기 사일팔 안전쉼터에서 저쪽 위 포대 정상으로 가지 않고요. 이쪽 데크계단 쪽으로 만월암 방향으로 하산합니다. 네, 지금 여기는 사일팔 안전쉼터 바로 아래입니다. 자, 여기가 이제 해발 거의 한 육백오십 고지 정도 되거든요. 자, 여기 단풍은 반은 지금 말라 있고요. 반은 지금 싱싱합니다. 예. 네, 단풍이 상태가 비교적 양호한 편인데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와, 여기 상태는 아주 좋네요. 자, 여기는 아주 최상급입니다. 자, 이제 좀 내려갈수록, 와, 여기 단풍 터널이 돼 있는데, 자, 지금은 절정을 지나서, 예, 마르고 있네요.
네, 한 삼, 사십 퍼센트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예, 오늘 날짜가 시월 삼십일이고요. 목요일입니다. 예. 시월 삼십일 현재 목요일, 만월암 위 데크 계단 사일팔 안전쉼터 바로 직전에 단풍은 절정을 지나서 예, 마르고 있습니다. 자, 절정을 지나서 마르고 있지만 이렇게 먼발치에서 보면은 아직까지는 볼만합니다. 한 삼, 사일 정도는 볼만할 듯 합니다. 이렇게 먼발치에서 보면은 좀 볼만하죠. 그러나 지금 시월 삼십일 현재 목요일, 예, 만월암을 지나서 사이팔 안전쉼터 위쪽의 데크 계단 부분 쪽의 단풍은 절정을 지나서 이제 마르고 있는 시점입니다. 자, 중간에 아직 이렇게 좀 싱싱한 거가 있어요. 예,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싱, 중간에 좀 괜찮은 거는 한 삼, 사일 정도는 볼 듯 합니다. 자, 이렇게 개중에 상태가 좋은 것도 있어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상태가 좋은 거는 한 삼, 사일은 더 갈 것 같습니다. 자, 저쪽에도 상태가 좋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먼저 폈기 때문에 일찍 말랐고요. 아, 여기 앞쪽에도 좋습니다. 네, 여기도 상태가 비교적 양호합니다. 여기는 주황색감의 단풍입니다. 자, 이쪽에는 아직 덜 물들었어요. 자, 저기 상당히 좋습니다.
자, 네, 여기 데크 계단을 기준으로 해서 좌측이 좀 더 단풍이 빨리 물들고 있고요. 빨리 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오른쪽이 지금 덜 물든 상태입니다. 이쪽 좌측은 뭐 한 삼, 사 일 정도까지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측은 한 삼 일 이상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기 데크 계단에서 내려왔고요. 네, 여기 돌 너덜 구간을 이제 내려갑니다. 네, 여기 주변의 단풍은 저 데크 계단 위에 있는 단풍보다 어, 마른 단풍들이 더 많은데요. 여기는 자, 여기는 뭐 한 이, 삼 일 후면은 이게 다 떨어질 것 같아요. 자, 계속 내려가 봅니다. 자, 여기는 비교적 상태가 좋아서 주말까지는 버텨줄 것 같네요. 네, 저쪽에는 약간 아직도 덜 물들었는데 상태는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만월암 직전 바로 위에 있는 단풍인데요. 예, 여기도 비교적 상태는 조금 좋아요. 예, 한 육십 퍼센트 정도는 남아있기 때문에 주말까지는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여기는 아직 약간 그 초록빛이 나기 때문에 여긴 덜 물들었어요. 예. 예, 햇빛을 못 받아서 이렇게 노란 색감으로 물들어가고 있고요. 자, 여기도 뭐 주말까지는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만월암 바로 위에 여기 마당바위가 있어요. 마당바위 위쪽 그 부근에 바로 이렇게 단풍 군락지입니다. 자, 여기는 아직도 파래요. 그죠? 네, 여기는 주말 이상 다음 주 초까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 차 한잔하고 가셔.
자, 만월암에서 따뜻한 차 한잔 마시고, 자, 계속 이어갑니다. 자, 여기는 이제 만월암 아래쪽입니다. 여기 네, 바위 암릉 쪽에 이제 단풍이 좀 남아 있습니다. 한 사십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이제 만월암에서 한 십 분 정도 내려왔어요. 저쪽 위에는 좀 활짝 폈고요. 이쪽에는 좀 아직 덜 핀 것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쪽에는 주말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쪽에는 아직 덜 물든 게 있어 가지고 여기는 다음 주 중반까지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와, 내려가다가 저 위쪽에 저기 나무 한 그루가, 와, 저긴 상당히 예쁘게 폈는데요. 저기 암릉이고 또 햇빛을 잘 받는 곳이라서. 네, 여기는 이제 만월암에서 한 삼백 미터 정도 내려온 지점입니다. 자, 주황색 단풍이 아주 예쁜데요. 네, 여기도 한 오십 퍼센트는 말라 있고요. 네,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삼, 만월암에서 삼백 미터 이상을 더 내려오니까 여기는 이제 해발 삼백 정도 되는데, 아, 여기는 단풍이 거의 물들지 않았네요. 예, 그러니까 만월암을 기점으로 해서 한 삼백 미터까지만 지금 단풍이 물들어 있고, 그 이하로는 아직 단풍이 물들지 않았어요. 물들어도 뭐 채 한 일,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네요. 우측에 도봉대피소를 지나갑니다. 네, 여기는 이제 해발 백칠십칠 미터, 이백 미터 이하인데요. 자, 이렇게 물들지 않았습니다. 아직 여기는 한 일주일 정도까지 볼 수 있을 듯 합니다. 예. 네, 이백 고지 이하에는 이렇게 아직도 여름이에요. 여기는 아직. 예, 물들지 않은 곳들이 상당히 많아요. 여기는. 네, 여기는 다음 주에나, 어, 좋을 듯 싶습니다. 네, 여기 도봉 서원터 맞은편에 여기 이 단풍나무도 아주 물들면 좋습니다. 여기도 사진 명소입니다. 근데 아직 물들지 않았네요. 여기는 다음 주 정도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도봉산과 만월암의 단풍 어떠셨나요? 아, 제가 뭐 요새 절정이라고 해가지고 와봤는데요. 제가 보기에 시월 삼십일 목요일 기준으로 해서 이미 절정을 지나서, 어, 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주말까지는 꼭 오셔야 볼 듯 합니다. 한 이, 삼 일 후면은 다 단풍이 지고 떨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만월암 이하, 어, 삼백 고지 이하 저지대는, 어, 다음 주에 절정이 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거북이골은 가보지를 않았는데요. 거북이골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한 이, 삼 일 후면은 떨어질 것 같고요. 어, 지금 올해 요새 지금 기온차가 급격히 추워지고 기온차가 심하기 때문에 하루하루, 하루하루가 다르게 단풍이 지고 물들고 있습니다. 자, 단풍 계획 잘 세우셔서 멋진 가을 산행 이어가시고요. 저는 이만 영상을 줄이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